안녕하세요. 저는 박방TV 서윤. 오늘은 이거 프리미엄 그릭 요거트라는 요거트를 먹어볼 건데요. 자,
예. 자, 두 개밖에 안 해요.
깎을게요.
뭐야?
봐봐요. 제가 이거 누가 더 빨리 먹나 대결할 것 같은데.
아, 되게 싫어.
알았어, 대결 안 할게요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볼게요.
근데 이거 TV에 나오는 거야, 진짜?
가자. 그런 얘기 하지 마. 아, 이거 한번 잘 섞어줘야지 맛있어요. 아니면 딱딱해. 야, 튄다. 좀 이렇게 부드러워. 약간 좀 슬라임, 그건 아니지. 약간 <clears throat> 치즈같이 이런 색깔이거든요. 치즈같이 될 때 먹어주면 될 것 같은데.
맛있네요.
맛있네요. 동현아, 지금 찍는 거야.
지금 여기 뭐 먹고 있어.
뱉어! 네! 너 때문에 잘 찍어잖아. 지우고.
맛있네요. 제가!
지금 이게 프리미엄은 최고급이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저는 프리미엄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일반 요거트가 맛있네요. 저는 이 플레인도 좋아하는데 저는 생크림 요거트를 더 좋아해요. 근데
직접 먹어도 돼요?
기다려봐요. 여러분도 이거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보시고요. 더 먹을게요. 자, 제가 한번 빨리 먹어볼게요. 아, 엄마야. 왜 못 먹어? 으.
아, 맛있네요, 저는. 참. 뭐 하세요?
좀 닦을게. 끝! 다음에는 젤리 왕국으로 가겠습니다. 안녕!